오이디푸스 왕 얘기를 좀 해줄까? 니네 이거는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데 이게 그리스 시대에 있었던 그 여러 나라들 이름이거든요. 니네 오이디푸스 그 왜 그 누구야? 프로이트가 오이디푸스와 관련한 정신학적인 내용에 대한 얘기를 한 거 알아요? 알아? 몰라. 알겠어요. 자, 이 얘기부터 듣죠. 천천히 해봅시다. 피사라는 지역이 있었는데 이때 테베의 왕자였던 라이오스는 피사라는 이 나라에 놀러를 가게 돼요. 어렸을 때. 그래서 왕이 그때 펠롭스였고 아들인 크리시포스가 있었죠. 얘도 왕자였어요. 근데 얘가 너무 잘생긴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라이오스가 강간을 해요. <laughs> 그러니까 남자야. 남자인데 강간을 해요. 그래서 라이오스가 크리시포스를 뭐 했어요? 강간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크리시포스가 너무 괴로운 거야. 그러니까 너무 괴로우니까 자살을 한 거야. 자살했다는 얘기도 있고 사촌형들이 죽였다는 얘기도 있어. 가문의 명예를 더럽혔다 막 이래가지고 어쨌든 근데 여러 썰이 있긴 한데 크리시포스가 자살을 했어. 그래서 펠롭스는 라이오스가 자기 아들을 강간한 사실을 알고 펠롭스가 라이오스를 저주해요. 뭐라고? 너는 결혼을 해도 아들이 없을 거고 아들이 생긴다 그래도 너는 아들 손에 뒤질 거야 막 이러면서 막. 그러고 난 다음에 나중에 아름다운 이오카스테와 결혼을 하게 되는데 근데 되게 오랜 시간 결혼을 해서 지내는데도 아기가 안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막 불안하고 왜 그런지 모르면 어떡해? 그렇지. 무당한테 물어보러 가잖아. 신한테 물어보러 간 거예요. 그래서 신한테 물어봤다? 신전에 가서 왜 그런지? 그랬더니 여기에 대한 얘기는 안 해. 왜 애가 안 들어서는지는 얘기를 안 하고 갑자기 엉뚱한 얘기를 해요. 뭐라고 하냐면 너희가 낳은 자식에 의해서 아들에 의해서 너는 아빠는 죽임을 당할 거고 엄마는 그 아들과 결혼해서 생활할 거라는 신탁을 얻은 거예요. 그러고서 얼마 되지 않아서 임신을 해서 애가 나왔어. 근데 아들인 거야. 이 애가 나를 죽일 거라는 신탁을 알았잖아. 그럼 얘를 어떻게 해? 어? 죽여야 되잖아. 그래서 어떡하냐면 얘를 갖다가 목동한테 신하한테 이거를 좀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왜냐면 이게 너무 오래된 이야기여서 이렇다 저렇다 여러 가지 이론이 썰이 그 버전이 있어. 이해를 해줘. 어쨌든 그래서 얘를 죽여라 하고 신하한테 줬는데 그 신하가 옆 나라에 있던 이 코린토스라는 나라의 이 왕비하고 왕이 자식이 없어서 걱정하고 있는 것을 알고 그 지나가던 왕과 왕비에게 줬다. 또는 찾아가서 드렸다. 또는 산속에 버렸다. 산속에 버렸는데 한 목동이 찾아 코린토스 지역의 목동이 그 아이를 발견하고 그 아이를 코린토스 왕과 왕비에게 드렸다. 뭐 이런 얘기도 있죠. 근데 목동이 산에서 발견할 때 어떻게 했냐면 이 아기를 갖다가 죽이라고 했는데 차마 죽이지 못하고 산에 뒀는데 산에 둘 때 발 있죠, 발. 발을 밧줄로 묶어갖고 매달아 놓은 거야. 그러니까는 이 목동이 내려서 아기를 왕과 왕비에게 데려다 줬을 때는 발목이 퉁퉁 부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의 이름을 퉁퉁 부어오른 발이라는 뜻의 오이디푸스로 지었다는 거죠. 오이디푸스라는 말 자체가 발이 퉁퉁 부어있다라는 뜻이야. 근데 또 어떤 설이 있냐면 이게 조금 말이 안 되는데 발목을 갖다가 그걸 꿰가지고 그걸 이렇게 묶어가지고 뭐 얘를 뭐 놔뒀다 뭐 이런 얘기도 있어. 근데 어쨌든 포인트는 뭐냐면 발목이 퉁퉁 부어오른 자라는 뜻이라는 거예요, 오이디푸스가. 그래서 이 오이디푸스가 이 코린토스의 왕자가 됐는데, 근데 왕하고 왕비는 오이디푸스한테 네가 양자라는 걸 밝혔겠어, 안 밝혔겠어? 안 밝히고 키울 거 아니야. 근데 어떤 사람이랑 말싸움을 하다가 으이그 진짜 왕자도 아닌 게 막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본인이 진짜 친아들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됐지. 그러고서는 또 어딜 가요? 신전에 또 간 거야. 그래서 진짜 제가 친아들이 아닌가요? 하고 물었어. 그랬더니 신이 뭐라 그런 거야? 거기에 대해서 대답을 안 해주고 또 딴소리를 해. 뭐라고? 너는 친아빠를 죽이고 너희 친엄마와 결혼해서 살 거야. 그래서 헉, 그러면 안 되잖아. 이렇게 하니까 그 일이 일어날까 봐 두려워서 오이디푸스는 코린토스의 왕과 왕비가 자기의 엄마 아빠라고 생각했던 거죠. 그래서 아, 내가 여기 있다가는 혹시 내가 칼을 갑자기 과도를 들고 가다가 넘어졌는데 아빠를 혹시 죽일 수도 있거나 신탁이니까 최대한 아빠로부터 떨어져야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코린토스를 떠나게 됩니다. 떠나서 막 길을 가고 있는데 한 마차의 일행하고 시비가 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길을 좀 비키라고 막 얘기를 했어, 얘네가. 그러니까 오이디푸스가 길을 비켜줬는데 막 부족하다고 더 비키라면서 뭐라 그러고 막 채찍으로 막 때리려고 그러고 막 그런 거야, 오이디푸스를. 그래가지고 오이디푸스가 좀 열받아가지고 거긴 애들 다 때려 죽였어, 마차 있는 애들을. 응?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냐면 한 명만 마부만 이제 도망을 가고 살았단 말이야. 그래갖고 오이디푸스 막 또 가고 있는데 이 테베라는 지역에 뭐가 나타났냐면 여러분 알고 있는 스핑크스가 나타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얘가 자꾸 질문을 해가지고 그 질문에 대해서 답을 못하면 죽여, 사람을. 그때는 이제 그러니까 라이오스 왕이 죽었어. 언제 죽었어? 아까 마차에서 죽었어.
마차 안에 타고 있던 애가 라이오스였거든. 그 친아빠를 죽였지. 근데 자기 친아빠인지 몰라. 어쨌든 얘는 죽었고 그 소식을 들었는데 누가 죽였는지 알지를 못해. 지나가다가 그냥 한 거니까. 그러고서는 이 라이오스의 동생이었나? 이 얘가 대신해서 이 나라를 다스리고 있는데 스핑크스 난리를 치니까 뭐라고 했냐면 스핑크스를 물리쳐주는 사람에게 이 나라를 주겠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고 있었는데 그런 공고를 했는데 그 오이디푸스가 지나가다가 스핑크스랑 만나게 된 거야. 그래서 스핑크스가 뭘 물어본 걸로 유명해요? 아침에는 발이 4개고 점심에는 발이 2개고 저녁에는 발이 3개인 게 뭐게? 이렇게 물어본 거지. 그러니까 오이디푸스가 뭐라 그래? 사람 이렇게 맞춰가지고 이 스핑크스가 자기 수수께끼를 맞힌 게 너무 열이 받아가지고 딱 절벽에 뛰어내려서 자살을 했어. 그래서 오이디푸스가 본의 아니게 그러려고 한 건 아니지만 스핑크스를 해치웠죠. 그래서 약속대로 이 동생은 이 왕자리를 누구한테 준 거야? 오이디푸스한테 주고 자연스럽게 이오카스테와 결혼을 하게 되는데 이오카스테가 그럼 너무 늙지 않았습니까? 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이오카스테가 목걸이가 있어. 신이 만든 목걸이가 있는데 이 목걸이가 이 집안에 대대로 내려오는 거야. 그러니까 이때 신화가 있기 때문에 그런 섞여요. 인간계하고 신계가. 어쨌든 그 목걸이를 갖고 있으면 젊음이 되게 유지가 되는 그런 성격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목걸이가 있어서 자기 아들과 결혼할 때 무리가 없었다. 그래서 이 둘이 결혼을 해서 자식을 낳는데 딸 둘하고 아들 둘이었나? 뭐 이렇게 자식을 낳고 살아요. 그러다가 갑자기 이 나라에 역병이 돌기 시작하면서 사람들이 막 너무 난리가 난 거야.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은 또 신탁에 가서 물었지. 왜 이렇게 우리나라에 병이 도냐? 그랬더니 하는 말이 전 선왕이었던 라이오스 왕을 죽인 자를 찾아서 이 나라에서 추방하면은 역병이 없어질 거다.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이제 지금의 왕은 오이디푸스잖아. 찾아라. 이렇게 된 거지. 그래서 그때 라이오스가 죽을 때 있었던 마부를 찾아라. 그래서 찾았는데 누가 죽였냐? 그래서 어떤 어디서 청년이 죽였는데 이랬다라는 내용을 듣는데 자기인 거야. 그래서 엥? 어떻게 된 거지? 그러니까 그때 이 산에서 이 코린토스를 이렇게 데려간 사람을 찾아보니 그게 자기인 게 밝혀지고, 그래서 자기가 여기 있다가 원래 여기 아들이었는데 코린토스의 왕자가 됐고 여기서 나와서 자기가 여기를 죽였는데 그 마부가 이 얼굴을 확인해줘갖고 자기가 여기 친아들이라는 걸 알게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냐면 오이디푸스가 이 여러 가지 설이 있는데 어쨌든 자기 눈을 브로치로 찔러가지고 이오카스테의 브로치로 찔렀다는 얘기도 있고 두 눈을 뺐다는 얘기도 있고 아무튼 그래. 왜 장님을 만드냐면 그때 라이오스를 죽인 사람을 찾으면 장님을 만들어서 추방하겠다고 그랬거든. 그러니까 오이디푸스 지가 지 눈을 찌른 다음에 이제 아, 가야겠다 이러고서 하는데 얘 딸이 있어. 딸 한 명이 따라와가지고 막 떠돌아다니는 아빠를 옆에서 보살폈다. 뭐 이런 내용이 오이디푸스 왕의 비극 시의 내용이에요. 근데 여기서 나오는 게 프로이트가 얘기한 오이디푸스 컴플렉스죠. 오이디푸스 컴플렉스가 뭐냐면 오이디푸스가 누구랑 결혼했어? 자기 친엄마랑 결혼했잖아. 그지? 그래서 오이디푸스 컴플렉스가 정신학적으로 프로이트가 얘기한 건 뭐냐면 아들들 잘 들으세요. 아들이 자기 엄마를 이성적으로 사랑하여 자기 아버지를 라이벌로 생각하는 경향. 그래서 엄마를 <laughs> 차지해야 되는데 아빠 때문에 그러지 못해서 좌절감을 겪는 그러한 성적인 결핍을 어렸을 때부터 겪는 것. 그거를 오이디푸스 컴플렉스를 모든 남자들은 경험한다라고 프로이트가 이야기를 하면서 나온 게 바로 이 이야기에서 유래가 된 거예요. 오이디푸스 컴플렉스를 지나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